풍림은 풍림이라고 써있는데. 일신동 풍림아파트.
여기 아니구만. 풍림 아파트 저기구만. 아이.
가자.
아버지 말고 늘 진짜 이거.
뭘로?
그거 들고 다니지 말고.
삐삐시네, 삐삐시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요 밑에 집으로 물 떨어지는 거예요?
예, 작은 방.
작은 방?
요 방. 계량기는 한 2, 30분 잠가놨다 열어도 안 돌아가거든요.
2, 30분 있다 틀어도 안 돌아가요?
예.
허허.
그래서 미세해가지고 새는 양이 어때요?
맨날 똑같은 것 같은데요?
안녕하세요.
새는 양이 많으면 쉽게 찾는데 누수가 작으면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누수 탐지를 해도.
이거 다 깔고 오신 거예요?
계량기 테스트 하고 있는 거예요?
아니야.
안 더요?
좀 약간 좋은 거
보일러 코드 빼고.
덮고 그냥
온수에서 새?
미세요. 엄청 미세요.
지금 웃겨가지고.
그거 이제 다른 데 가면
아, 주민이고 뭐 없어 막 응? 지 빠져 야비?
조금 빠지는데?
아, 다행이다.
어디? 온수에 냉수에?
온수.
근데 맞아, 수산 맞다는 온수가 되는 것 같다 하네.
오늘 거의 안 왜냐면 온수 많이 쓸 때는 좀 더 새고.
미세하게 이 배관이 뭘로 돼 있어요?
PPC.
아, PPC에 나 뭐 동관인 줄 알았더니 오는 건 동관이고 들어간 건 PPC.
아니 노란 거잖아 이게.
예.
메인은 동파이프고 여기 사임내 거는 PPC고.
예, 예. 아이씨, 그건 나와서 그거 안 좋은데.
이게 융착한 건데 융착이 아니고 이 파이프에서 이게 뭐 이물질 빠져버리면 미세하게 새는 게 이게 또 많이 새면 쉬운데 뻥 빠져버리면.
자, 계량기 테스트에서는 이상이 없는데 케이지에서 압은 빠집니다. 537, 536, 536에서 아이씨 오르락 내리락 하네. 냉수, 온수 다 압 넣었는데 가스도 안 새고 공기도 안 새고.
누수 저기 온수 내부 다 누수가 없는데 뭐.
욕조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욕조 아닌데 배관이 호스가 찢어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배관이 보이다가 갑자기 여기까지는 배관인데 배관 다음에 바로 콘크리트야. 그죠?
아, 그러네요.
여기까지가 호스잖아요.
예.
바로 배관이야. 그러니까 물 버리시면 그러니까 하수구로 안 가고 그냥 요 욕조 밑에 물이 고이니까.
빠진 것 같아.
그러니까 욕조 밑에 방수를 기본적인 것만 해놓기 때문에 원래 물이 많이 들어가서
일단 물이 들어가면 안 되죠, 그게.
그렇죠. 호스가 찢어진 것 같아. 이게 지금 이렇게 넣었는데 이게 왜 이게 카메라가 밑에 콘크리트가 보이니까 문제 있는 거지.
그게 배속으로 바로 가야 되는데.
예, 그쵸. 자, 이거는 욕조를 드러내시고 방수를 하시든지 아니면 여기를
그거만 드러내고 안 될까요?
아니 그렇게는 안 되고 옆구리를 이렇게 동그랗게 따가지고 호스를 좀 낑낑거리고 맞춰서 안에다 넣고 하수구에다 넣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시 이렇게 덮어야지.
네. 네. 네.
그 보험사마다 조금 달라. 이 좀 아주 더러운 새끼 만나면 그 배가 딱 고친 것까지만 고쳐주고 그 미장하고 뭐 예를 들어 타일 이런 것도 마감 안 해주거든요. 요 뒤에서 수도에서 세면 수도 고친 것까지는 해줘. 근데 이제 타일 붙이고 이런 것도 돈이 견적이 따로 들어갔을 것이다 생각하고 요거는 안 해줘. 그러니까 원래 배상이니까 말 그대로 밑에 집 것만 고쳐주는 거거든. 근데 이제 이 집을 안 고치면 밑에 집은 또 새면 지네가 또 고쳐줘야 되잖아. 그래서 고쳐주는 거거든요, 위에 집을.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좋은 방법은 옆구리 구멍 하나 내가지고 호스 제대로 연결하고 카바 씌우고 이렇게 끝내는 게 낫지 않을까
그 사장님이 그거 못 하시나요?
하죠.
아, 그럼 해주세요, 그렇게. 했으면 마감하셔야지.
청소기로 좀 깨끗하게 빨아내고. 물 엄청 많네 진짜. 많아도 너무 많네. 그래도 그럴 것이 하수구에 호스가 안 꼽혀 있으니까. 연성쿤, 청소기 좀 갖다 줘야 되겠다. 이거 물 많아서 빨아야 되겠다. 이건 다른 누수탐지 업체에서 의뢰 주신 거라 보험 처리하신다니까 사진을 찍어 드려야겠습니다.
엄청 들어있네. 아직도 많아요?
호스 안 건드리면 빠지진 않는다 이거. 이제 철사가리 같은 거 이런 걸로 이제 머리카락 좀 긁어낸다고 하다 보면
아니요, 그런 건 안 넣었는데 압축기를 이렇게 당겼는데도 빠질까? 조금만 충격 가도.
얘를 호스를 만져도 안 빠져야지 원래는.
그렇지.
어쩌면 호스 길게 넣었는데 뭐 끊어졌을 수도 있긴 하죠. 근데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원래 여기다 이렇게 살짝 걸쳐 지금 딱 그 엘보까지만 들어가.
지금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, 깊이가? 일곱까지만?
그리고 보면 욕조를 좀 더 높게 설치했어야 되는데 너무 낮게 설치한 것 같다.
그러니까 하수구가 너무 높은데, 하수구가.
하수구가 바닥 배관인데 이렇게 설치해놓으면.
걔를 안에서 넣어야 돼요?
뭐를?
저 겉에 뚜껑을? 밖에서 그냥 넣는 건.
응.
아, 안에 실리콘 싸줬어요?
어.
그거 안 사도 되겠어요? 해라.
헤라 없는데 어떻게 써?
아니, 아니. 안 사도 되냐고요.
가게에 많어.
여기 장갑 이거에다 딱.
돈이 없어서 헤라지를 이런 걸로 합니다. 이번 달 수금되면 고무 헤라 좀 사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막아드리고 끝났습니다. 야, 근데 그 양반 진짜 양심적이다. 거기다 10만 원밖에 안 붙여갖고 얘기를 했네.
그럼 얼마를 벌어요?
야, 다른 놈들은 내가 100만 원 넣으면 딴 놈들은 200만 원씩 이렇게 넣어.